예전에 한국과 잉글랜드가 축구 대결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정확히 어느 대회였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는데, 아, 그 중에 하나를 보던 전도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아, 이 믿음이 좋은 대한민국이 이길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고. 그랬더니 옆에 있던 전도사님이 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영국은 우리보다 기독교 역사도 길고 왕이 교회의 수장이기도 하고 저보라고 잉글랜드 국기에는 십자가도 그려져 있다고. 그러면서 서로 논쟁을 벌였습니다. 아, 대한민국이 뭐 교회가 믿음이 좋으냐, 잉글랜드의 교회가 믿음이 좋으냐, 뭐 이런 거였죠. 어, 사실은 어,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이런 거죠. 아, 우리나라가 이기기 위해서 기도하면 아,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다. 아, 물론 응답해 주시겠죠. 근데 문제는 그러면 상대편에서 기도하면 그 기도는 어떻게 될 거예요? 그런 상충하는 부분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님이 뭐 축구 경기 이기고 지는 거에 뭐 그닥 그렇게 관여를 하고 그 기도에 꼭 응답해야만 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예, 별로 없을 겁니다. 아, 오늘 선한 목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는 팔레스틴 지방이 유목민의 사회라는 걸 잘 압니다. 농경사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농사도 있긴 있지만 그다지 많지 않고 주로 유목을 통해서 양과 뭐 염소와 뭐 이런 것들을 길러 그것을 먹는 것을 주식으로 할 만큼 이 목자와 목동 이야기는 이들에게는 굉장히 보편적인 이야기고 어린아이조차도 잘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목자 혹은 목동 혹은 양에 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오늘 이 성경의 전반에 흐르는 것은 이게 양의 문에 관한 거죠. 목자 일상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목자 혹은 목동은요. 어, 뭐 이거는 뭐 팔레스틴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지난번에 보니까 스위스에서도 아, 계절이 되면은 아, 소들을 데리고 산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갖고 어, 내려올 때가 되면은 그 목동들이 다 그 소들을 데리고 가는데 주인들이 왔다가 반가이 그 소를 맞아갖고 가는 것이 축제가 될 만큼 어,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 현대화돼서 모든 사람들이 다 소를 이렇게 산으로 데려가서 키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몇 사람이서 이렇게 해갖고 전부 그 마을의 소를 산 위에 데려가서 올라갔다가 이제 겨울쯤 되면은 풀이 없어지니까 이제 데리고 내려오는 예, 그런 축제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그와 같은 이야기가 나와요. 오늘 본문 말씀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즉 하나님은 양의 주인이시고 나는 목자고 너희들은 양이다. 이런 비유를 하는 것이죠.
아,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그 양의 그 어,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면은 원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자나 목동들은 꼭 내 소유의 양만 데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남의 집 양도 있어요. 그 교회 안에도 세상 안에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이 있다 이야기죠. 실제로도 목자, 목동들은 그런 일들을 결국 가질 수밖에 없고 또 영적인 의미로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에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있어요. 그래서 그, 그 양들을 잘 길을 들이고 아마 내 목소리에 순종하게 해야 양을 잘 보호하고 지킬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남의 집 양이 어, 오자마자 그 목자 혹은 목동의 말을 잘 듣겠어요? 안 들어요. 왜냐하면 내 주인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색하니까요. 그런데 아, 이 목자가 내 주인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깨닫지 않고는 그것이 되지 않을 일이에요. 그래서 결국 그 목소리를 이제 들을 때가 되고 그렇게 해서 잘 적응을 해야 그 양도 건강하게 그, 그곳에서 지켜야 될 시간들을 잘 보내고 이제 올 수가 있는 것이죠. 아, 저는 오늘 <clears throat> 이 요한복음 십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아, 선함의 증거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세상에는 여러 가지 모양의 선함이 있죠. 뭐 성격이 온순하면 보통 사람 아우 저 사람 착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어, 또 의, 의외로 강하지만 또 속, 속뜻이 깊고 이래서 말도 잘 안 하고 그러지만 또 사람들한테 선의를 베풀기도 하고요. 성경에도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이 정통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인은 이단입니다. 개만도 못하다. 성경에 그렇게 나오죠. 개만도 못하다. 그러니까 사실은 혼혈인데, 혼혈인데 국제 결혼한 거죠. 어, 민족적으로 보면은. 근데 이제 그게 어, 피가 더럽다 뭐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그들이 사마리아가 이방 종교하고 혼합을 해갖고 정통 하나님을 믿는 유대교인들이 아니라 이상한 혼합 종교를 만들어서 믿고 이방 종교를 믿고 하는 영적으로 더러운 민족이다 이렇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방을 그렇게 미워하고 낮게 보고 개만도 못하다 이런 표현이 성경에 나올 만큼 그렇게 그 사람들을 무시하였던 거죠. 아, 그런데 이 진짜 선함이 무엇이냐? 예, 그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아, 가끔 보면 뭐 정치인은 또 마찬가지죠. 아, 이쪽 당이 나라를 더 사랑한다, 저쪽 당이 나라를 더 사랑한다. 뭐 어쩌고 그렇게 얘기하죠. 아, 어느 곳에도 마찬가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아, 정치에서도 그렇고, 뭐 기업에서도 가족에서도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죠. 자, 그럼 진짜 선함이 뭘까? 자, 첫 번째로 그것은 양을 아는 것입니다.
양은 어떤 양이, 양은 어떤 존재입니까? 연약한 겁니다. 양은요, 그 눈이 정말 아주 나쁘대요. 시력이. 오직 발달한 것은 후각이래요. 그 냄새로 그 주인도 찾고 이러지, 시각은 눈이 너무 나빠갖고, 예, 뭐 어떤 양은 뭐 만화에 보면 안경도 그려놓잖아요. 눈이 나빠서. 그 후각을 통해서 주로 찾지 눈은 정말 나쁘대요. 그래서 야, 양, 양은 오직 할 수 있는 게 별 힘이 없어요. 양이 목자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 목자가 땡땡이 치고 뭐 이솝우화에 나온 것처럼 거짓말하고 뭐 늑대가 나타났다 자꾸 이러다 보면 자기 양을 다 잃어버릴 만한 일을 생-, 만들게 마련인 것이죠. 그러니까 양은 연약한 존재예요. 그리고 어떤 양이건 간에 어느 나라 어느 시대에 있는 양이건 그 목자, 목동이 꼭 필요하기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선함의 첫 번째는 그 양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어떤 양은 고집이 세서 지 멋대로 가갖고 풀 많은 데서 난 더 먹고 갈 거야, 나는 물을 먹고 갈 거야 하고 그 무리에서 삐져나오는 양도 있어요. 또 어떤 양은 주인, 주인을 따라서 그리고 또 대장양을 따라서 잘 이렇게 또 잘 나오는 양도 있죠. 그러나 어쨌든 이런 양이건 저런 양이건 양은 목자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양은 연약한 존재예요. 양은 늑대가 나타나고 또 어떤 다른 들짐승이 나타나고 또 다른 도둑이 나타나면 양은 뭐 방어할 힘이 없어요. 쫓아갈 수밖에 없고 먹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목자는 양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양은 내가 필요로 하는 존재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것이 선함의 첫 번째 증거가 나타나는 겁니다. 가끔은 그런 거예요. 가끔은 보면 교회에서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지가 뭘 알겠어요. 예. 그런데 이제 교회 학교에서 아, 뭐 어린이부 선생도 하고 뭐 중고등부 선생도 하고 뭐 그렇게 해요. 뭐 사실 뭐, 뭐 별로 그렇게 잘 알지 못해도 교사를 해요. 그런데 말이죠. 그런 반이 부흥도 하고 아이들도 잘 따르고 하는 반이 있어요. 그리고 가만 보면 말 같지도 않은 말 하는 것 같은데 아이들이 아주 또 신앙도 더 열심히 있는 그런 반이 생겨요. 왜 그럴까요? 그 선생님은 경험도 없고 지식도 짧고 연륜도 짧지만 그 아이들을 정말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양을 아는 거죠. 양의 필요를 알고 자신들의 제자, 자신들의 학생, 자신들의 어린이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잘 돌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지식과 경륜이 짧을지라도 좋은 선생님이 얼마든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뭐 장로님, 권사님, 뭐 아주 짬밥 있는 안수 집사님급이 되는 선생님들 중에 어, 그러면 잘 가르칠 것 같은데 아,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왜 그래요? 양을 잘 몰라요. 관심이 없어요. 제, 쟤들이 얘기하는 건 다 어린아이의 그냥 투정이고 저, 쟤네들이 갖고 있는 의견은 전부 다 무시해버릴 만한 그런 거라고 그냥 여겨버리는 거예요. 그 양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사는 학생들의 필요, 그리고 학생들의 요구, 그리고 학생들의 마음, 상태, 이런 걸 잘 파악하고 있어서 그 아이들에게 요긴하게 영적으로든 뭐로든 먹을 걸 잘 먹이고 필요를 잘 채워주고 또 그들을 잘 가르쳐야 그들이 영적으로나 지적으로나 육적으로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아이들로 성장해 갈 것입니다. 목자는 양을 잘 알아야 돼요. 정치하는 사람들은 국민을 잘 알아야 돼요. 그, 그러지 않으면 잘 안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의 지도자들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회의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시대가 변하면 시대가 변하는 것도 읽어나갈 수 있어야 돼요. 시대가 달라졌는데 아 신앙은 그런 게 아니야, 교회는 그런 게 아니야, 뭐 몇천 년 전, 뭐 심지어 몇백 년 전 그런 걸 들이대는데 그 시대도 꼭 그런 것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한, 한 흐름만 그런 거지 그 시대도 당연히 여러 가지 스펙트럼의 의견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다양한 것은 뭐, 어, 상관없는데, 그러나 자기 양이 어떤 필요를 갖고 있는지, 어떤 것을 원하고 있는지, 어떤 것이 지금 필요한 때인지를 잘 알아야 돼요. 아, 아기들이요 말을 못해요. 오직 말할 수 있는 의사소통은 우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엄마들은요 딱 울면은 아, 똥 쌌구나, 아, 배가 고프구나, 아, 몸이 아파서 짜증을 내고 나 아파요라고 말하고 있구나, 이런 걸 엄마들은 구분을 해요. 아, 놀랍죠. 자다가도 아빠들은 울음소리를 들어도 잘 못 깨요. 근데 엄마들은 울음소리 제까닥 잘, 잘 깨요. 왜 그래요? 그 아기의 엄마기 때문에 그 모성애가 보이지 않는 끈이 연결되어 있어서 한마디만 하면 아 울기만 하면 아 기저귀를 갈아줘야겠구나, 아 울면은 어, 젖을 물려야겠구나, 이런 것들을 판단해요. 왜? 아기를 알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것이 당연하고도 지극히 어, 올바른 거예요. 그 잘 우리가 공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학생들보다 사실 더 많이 공부해야 되는 거죠. 목사는 신자들보다 더 많이 성경을 읽고 연구해야 되겠죠. 잘 알아야 되겠죠. 그 잘 아는 것이 중요해요. 자, 두 번째로 선함의 증거의 두 번째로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이 목자의 마음이고 결심입니다. 중요한 거는 세상에서 아, 나는 교회를 사랑해, 나는 뭐 나라를 사랑해, 나는 국민을 사랑해, 말들은 얼마든지 하지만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목자는 많지 않아요. 그게 진짜 목자예요. 남의 양 데려다가 키우고 이렇게 해서 돈을 받는 사람이 어, 자기 양도 아닌데 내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그 양을 지켜주겠어요? 그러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 내 목숨이 중요하니까요. 그러나 진짜 내 양을 위해서 저기 하는 정말 선한 목자는 내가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들짐승과 싸우면서도 양을 지켜내는 거예요. 그게 진짜 선한 목자인 거예요. 오늘 성경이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옛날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일제시대 때 공부를 많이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예. 친일파들 공부 많이 했던 엘리트들이었어요. 맨 처음에는 애국자인 것처럼 그냥 뭐 이 일본에 반대하고 무슨 협회도 만들고 많이 했어요. 이완용이 대단한 애국자였어요, 처음에. 근데 하다 하다 보니 아 힘든 거예요.
내가 꼭 세상에 이렇게 살아야 돼. 좀 편하게 살고 싶다. 꼭 이렇게 투쟁을 하면 이게 일본에서 해방될까? 가만 보니까 한, 한국은, 조선은 절대로 해방되지 못할 것 같아. 그럴 바엔 내가 차라리 친일을 해갖고 내가 거기서 앞장서서 귀족도 되고 일본에게 사랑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그리고 변절해 나가는 거죠. 그런 아주 대단한 친일파들도 그렇고 그냥 생계형 친일파들도 마찬가지죠. 먹고 살려니까 친일파하고 앞잡이하고 뭐 그렇게 돼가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어떻게 하면 미국 눈치 보고, 지금도 어떻게 하면 일본 눈치 보고, 그냥 일본과 미국에 그냥 앞장서는 그런 조선일보를 비롯한 많은 언론들 있잖아요. 이번에 그 김정은이 죽었느니 안 죽었느니 그런 것도 앞장선 것도 다 그 쓰레기 같은 언론들, 언론사에서, 그리고 그런 국회의원들이 말 같지도 않은 말들을 해갖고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그렇게 하고 있단 말이죠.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목자는 많지 않습니다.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정치인들, 국민을 위해, 또 교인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목회자나 교회 지도자들, 그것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그거 없이는 진정한 선한 목자가 되지 않아요. 그게 여러분은 판단해야 돼요. 아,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면 나는 총을 들고 나갈 것이냐, 이거죠. 너무 잘 아는 여러분 예화 있죠. 예전에 육십오 년도에 중동 전쟁이 벌어졌을 때 미국에 유학을 왔던 두 종류의 사람이 있었어요. 한 종류는 유대인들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짐을 싸는 거예요. 어, 야, 너희들은 왜 짐을 싸니? 물었더니, 아, 우리는 지금 중동 전쟁이 일어나서 우리 조국이 전쟁이 났으니 나 지금 하던 공부를 이렇게 딱 멈추고 자, 자원 입대하려고 이스라엘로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또 저쪽에 보니까 아, 이 아랍 사람들이 또 짐을 싸고 있어요. 아랍, 아랍 학생들이. 그래서 너는 왜 짐을 싸냐? 아, 좀 도망을 가야 돼. 안 그러면 내가 징병당해갖고 나라로 붙잡혀 갈지 몰라. 그래서 도망가려고 짐을 싼다는 거죠. 여러분, 나라를 위해 목숨을 걸고 목숨을 바치기 위해서 싸우기 위해서 나가려고 하는 그런 민족과 그 나라와 그렇지 않고 도망을 가려고 하는 학생이 있는 그 나라가 전쟁을 하면 누가 이길까요? 그럼 말할 필요가 없어요. 당연히 이스라엘이 이기고, 이스라엘보다 열 배가 넘는 인구를 갖고 있고 면적을 갖고 있고 한 그 아랍이 이스라엘 하나를 당연하지 못해요. 왜요? 그 나라가 돈이 많고 무기가 있으니까. 물론 그런 점도 있겠죠. 정신입니다. 정신. 나라를 위해 목숨을 걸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목숨을 걸겠다고 작정을 하는 백성이 있는 한 그 나라는 결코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목자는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릴 자신이 있고 결심이 있고 또 그런 위기가 왔을 때 실제로 버려야 됩니다. 목숨을 버릴 용기가 있고 각오가 있고 실제로 버리지 않는다면 그는 선한 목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저 삯꾼 목자일 뿐이죠. 그냥 돈을 받으니까 월급쟁인 거예요. 교역자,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내가 생계수단으로 직업인으로서 벌, 벌기만 하면 그게 삯꾼인 거지 다른 게 아니에요. 직업인으로서 살면 그런 거죠. 정치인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거룩하고 성결한 일들이 뭐가 있을까요? 목회자가 거룩하고 성결한 일인가요? 아, 그렇죠. 그러나 성직자만 거룩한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하는 직업은 다 거룩한 일이에요. 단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모두가 다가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려고 할 때 가능한 일이죠. 맨날 사기 처먹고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그게 영광스럽고 거룩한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중요한 건 거룩한 직업, 거룩한 일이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느냐 아니냐는 중요한 판단 근거가 되는 거죠. 거기에서 거룩한 내가 성직을 갖고 있는, 소명을 갖고 있는 그런 콜링을 갖고 있다면 그거 뭐냐? 내가 목숨을 버릴 만한 일이냐? 그리고 실제로 그런 상황 왔을 때 내가 목숨을 버릴 것이냐? 하는 일이 중요한 거예요. 그게 성직이에요. 그게 소명이에요. 그게 선한 목자예요. 그게 선함이에요. 사람들은 겉으로 보이는 걸로 선한, 선한지 안 한지를 얘기하려고 해요. 그렇지 않아요. 선함의 결정적 증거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일은 선한 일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일은 선하지 않은 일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고요? 겉으로 보면은 순하니까 온순하니까 착한 것 같아도 뒤에서 칼 뽑는 일, 그런 사람 세상에 많습니다. 겉으로는 험악해 보여도 아, 베드로 보세요, 모세 보세요. 아, 막 그러면은 겉으로 보면은 거칠고 막 터프합니다. 그런데 결국 그 일들이 다 선한 것임을 알게 돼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일을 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목숨을 걸고 실제로 그런 일이 선택의 기로에 왔을 때 목숨을 버릴 것이냐 아니냐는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버릴 수 있다면 그는 진짜 신자고, 그는 진짜 선한 사람이고, 그는 진짜 하나님의 제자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장래 소망을 위해서 그 양떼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선한 목자는 내 육적인 목숨이 죽을지라도 더 소중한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예요. 단지 그 양, 양 몇 마리를 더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목자의 사명은 양을 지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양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 목자는 존재의 가치가 없는 거예요. 군인들이 왜 존재합니까? 유사시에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내가 죽을지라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군인이에요. 그래서 군대를 갈 때는 슬퍼하기도 하고 건강하게 돌아오길 바라면서 기도하기도 하고 뭐 이러는 거예요. 목회자한테 와서 안수기도 받고, 아, 그렇게 군대를 가죠. 왜? 아, 내가 군대 가 있는 동안 전쟁이 안 나기를, 평화롭기를, 사고가 안 나기를, 건강하기를 바라면서 군대를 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군대는, 군인은 유사시에 목숨을 걸고 나라를 위해 싸워야 하는 사명이 있는 거예요. 어, 전쟁이 나서 무섭고 총 맞으면 죽으니까 전쟁이 나면 나는 뒤로 막 달려가고 도망가고 탈영해야지? 그건 군인이 아니에요.
그건 군인이 아니에요. 군인은 전쟁이 나면 싸우는 게 군인이에요. 나라를 위해서, 전우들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총을 들고 싸우든 밥을, 밥을 지으며 싸우든 뭐를 하든 자기 사명을 따라 일하는 게 군인이에요. 교회에서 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자기 사명에 따라 자기의 맡은 바 사명을 하는 거예요. 강단 위에서 설교하고 기도하는 목사님이나 장로님만 거룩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일날 식당에서 밥을 하는 권사님들, 차량 봉사하는 집사님들, 그 일도 다 거룩한 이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선한 일이에요. 왜? 교회를 위해서 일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기 때문이죠. 또 정치적인 일, 경제적인 일, 사회적인 일, 문화적인 일, 모든 세속적인 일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안에 세속적인 이 속에서 선함이 있느냐 없느냐는 더 중요한 것이죠. 교회 안에서의 웬만한 것은 다 선한 일이죠. 뭐 자기의 명예와 아, 나는 믿음이 좋아를 과시하기 위해서일지라도 얼마든지 그 일들을 해내갈 수 있지만 세상 속에서는 그 일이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기 마련이에요. 선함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실제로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지금 코로나 사태가 벌어져서 아, 자기 임대인, 임차인들에게 아, 아, 이, 이 월세를 갖다가 깎아주겠다, 아, 두 달을 면제해주겠다, 뭐 그런 착한 임대인 운동을 벌이고 또 그 실제로 그렇게 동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아, 지금 월급을 줄 형편이 안 되니까 아, 이걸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야, 우리 반만 받고 무직 이렇게 휴가를 갖자, 뭐 이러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를 수가 없으니까. 아, 그리고 자기들이 자진해서 아, 이게 우리 회사가 너무 조그만 회사니까 돈을 줄 형편이 안 되니까 우리가 무급으로 이 몇 달을 버텨보겠습니다. 그러는 노동자들도 굉장히 많죠. 선한 사람들이에요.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버텨내려고 서로가 노력을 하는 것이죠. 또 <clears throat> 이 코로나 사태에 봉헌하고 헌금하고 기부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죠. 그게 얼마, 얼마이든 간에 작으면 작은 대로 많으면 많은 대로 또 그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 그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있죠. 한국 민족이 대단하고 대한민국이 대단하다 칭찬을 받는 건 보통 나라 사람들은 이럴 때 도망을 가고 봉, 봉사하지 않고 헌신하지 않고 기부하지 않는데 한국은 이럴 때일수록 평, 평상시에는 별 볼 일 없는 나라 같아 보였는데 이런 위기가 생기면 똘똘 뭉치고 잘 이 문제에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이죠. 그건 굉장히 좋은 디엔에이예요. 나라의 위기가 왔을 때, 국가의 문제가 생겼을 때 온 국민이 합세하는 것이죠. 나라가 경제화가, 경제 산업화에서 경제적으로 선진국에 들어선 것도, 정치적으로 민주화를 한 것도 무슨 어느 어느 대통령, 어느 어느 대통령들 때문에 된 게 아니에요. 바보 같은 생각이에요. 그건 어리석어서 그래요. 경제화를 이룬 것도 민주화를 이룬 것도 다 백성들이, 국민들이 잘 열심히 일한 덕분이에요. 그 국민들이 이뤄낸 성취예요. 그러니까 그걸 잘 지켜나가기 위해서 평상시에는 침도 어디나 뱉고 어디에서부터 막 공공질서 잘 안 지키고 그러는 것 같아 보여서 아, 이 나라 민족은 아, 이게 선진국이 되면서 저거 하면 의식 수준도 높아져야 되는데 아직 거기에 못 미친다. 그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어쨌든 위기가 오면 야, 그런 것도 하지 말고 침 뱉던 것도 하지 않고 아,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도울까 하는데 앞장서는 것이 또 이 나라 민족이죠. 그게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사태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초유의 사태예요. 유치원 어린이집을 다니는 어린아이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전 세대가 처음 겪어보는 일이에요. 이 비슷한 일은 있었어도 이와 같은 사태는 없었어요. 학교를 갈 수가 없는 일, 교회를 갈 수가 없는 시간. 여러분, 이런 일을 상상해 보셨어요? 근데 이젠 상상이 아니라 현실이 되었어요. 그리고 교회도 학교도 그리고 국민들 전체 그리고 나라도 정부도 이러한 사태를 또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대비해야 돼요. 대비해야 되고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또 얼마든지 이보다 더 큰 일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 이 문제들에 대하여서 우리가 잘 적응을 하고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극복을 하고 또 우리 본질에 충실하면서도 어떻게 이걸 잘 이겨나갈 수 있을 것인가를 궁리해야지, 그러지 않는다면 우리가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고 어리석은 짓을 계속 겪을 수밖에 없어요. 예. 지난번에 의사협회에서도 코로나 사태 벌어지니까 봉쇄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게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에요. 세상 일이. 의사들이 무식해서 그런 거예요. 민주주의 국가에서 봉쇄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봉쇄하지 않고도 잘 이겨나가고 있잖아요. 이게 잘하는 일인 거예요. 그게 민주주의 국가예요. 아직도 박정희 전두환 시대의 사고처럼 뭔 일이 생기면 봉쇄해버리고 뭐 하면 다 잡아들이고 뭐 하면 다 죽이고 그렇게 해서 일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아주 전근대적인 방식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 정부가 선택한 길이 아 전반적으로 큰 틀에서 옳았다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고, 전 그전에 그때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봉쇄하는 게 일은 아닌 거죠. 그러니 정치적인 의견 때문에 난 일 번이 좋으니까 일 번, 난 이 번이 좋으니까 이 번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를 우리 스스로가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잘 이겨나갈 것을 궁리하는 것이 선함입니다. 그러지 않고 그냥 맹목적으로 내가 목표를 딱 정해놓고 나는 이쪽이야, 나는 저 길이야, 그렇게 해갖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여러분, 그건 악하기 때문에 그래요. 본인들이. 선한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궁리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협조를 하고 어떻게 연대를 하고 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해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선함이 뭔지 아세요? 간단한 거예요. 쉬운 거예요. 그거는 첫째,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입니다. 둘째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사는 사람입니다. 셋째로, 가족을 위해서 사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나 자신을 위해서 열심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이 기본에 충실한 사람이 선한 거예요. 그러지 않고 다른 방향으로 자꾸 나가려고 하는 것은 진짜 선함이 아니에요. 그건 가짜 선함이에요. 진짜 선함은 남에게 욕을 먹고 비판을 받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릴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나라에 위기가 오고 전쟁이 나면 나라를 위해서 싸우려고 준비가 되어 있는 국민이어야 돼요. 또 가족과 아, 가족이 어려우면 가족을 위해서 내가 목숨을 버릴 각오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또 내가 정말 하나님을 위해, 나라를 위해, 또 가족을 위해 헌신하고 목숨을 버리면서까지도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신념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것이 진짜 선함이에요. 그러지 않고는 진짜 선함은 나타날 수가 없어요. 오늘날 우리가 삯꾼 목자라는 말이 실감 있게 느껴지는 때가 없죠. 정말 그냥 어리석은 이단과 사이비와 별로 다르지 않는 반응을 벌이는 사람들, 그런 목사들이 있고 그런 교회가 있다는 것을 이 코로나 사태를 보니까 양과 염소가 나뉘듯 정말 가라지와 알곡이 나뉘듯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본인 스스로가 진리심을 증거하면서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설, 그렇게 선포하셨어요. 우리도 나도 선한 목자, 목동이다 이렇게 선포하면 좋겠는데 그럴 만한 사람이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목회자들도 그냥 직업인으로 돈 버는데 어떻게 하면 더 사례비 많이 받을까? 나는 왜 사례비가 적, 어, 적을까? 맨날 그런 것만 궁리하고 있지. 교인을 위해, 교회를 위해 목숨을 버리고 선한 목자처럼 정말 목숨을 걸고 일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사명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지. 새벽기도 한 번 나가는 것이 그렇게 어려워서 새벽기도 나가는 것 때문에 목회를 못하겠다는 둥 이런 말들이 들리는 이때에 우리가 보다 본질적으로 우리의 사명, 우리의 소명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일할 만한 사람들이 옅어지고 적어지고 아, 보이, 보기 힘든 시대가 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선함이 줄어들고 있다. 그만큼 그 적그리스도적인 사람들이, 그런 세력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위해 목숨을 걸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나라를 위해 그럴 수 있습니까? 가족을 위해 그럴 수 있습니까? 여러분 스스로는 여러분의 인생을 걸고 그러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참된 선함입니다. 그러한 각오가, 그러한 의지가, 그러한 실천이 우리에게 없다면 우리는 진정 선함이 아니고 진정 소명자가 아니고 진정 성결한 사람이 아니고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위해 목숨을 내놓을 만큼, 목숨을 걸 만큼, 여러분의 인생을 걸 만큼 그와 같은 사명이 있습니까? 저와 우리 모두가 이를 위해 기도하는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거룩한 소명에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사명을 깨닫지 못하고 몇 푼 더 때문에, 나의 이익 때문에, 아니면 거짓된 진리 때문에 오히려 그것들을 위하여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 험난한 시대에 그런 것들이 증명됩니다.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을 위해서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내 주관과 사상이 아니라 하나님과 말씀을 위하여서 일생을 걸고 살아가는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